안녕하세요. 오직예수티비 김자영입니다. 이번 주 교회를 통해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이십일 절 탓하지 말라, 회개하고 속함을 확인하라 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셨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 됨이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함같이 그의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에스겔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이십일 절. 오늘의 설교 목적입니다. 존재적으로 악인임을 확인하고 의인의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악인입니까? 의인입니까? 존재적으로 봐야 합니다. 존재적으로 죄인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서 의식은 있지만 실제 그것이 나타나는 것을 정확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상은 악인인데 의인의 의식이 있다면 정말 고약한 것입니다. 돌이킬 수 있는 상황이 없기 때문입니다. 의인에게는 삶의 기쁨과 안정감이 나타납니다. 하나님 안에 내가 있기에 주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쁩니다. 때로는 그 기쁨이 사라질까봐 염려가 조금 있을 수 있지만 다른 염려는 없습니다. 다른 생각이 들어와도 주님 이거 싫어요, 이런 마음 싫어요, 이런 염려 싫어요 하고 말하는 것은 큰 즐거움입니다. 실제로 그 생각이 멈추기 때문에 능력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주님 생각나지 않으면 연륜, 직분에 관계없이 투정합니다. 정말 주님 꿈꾸고 싶었거든요. 주님의 마음으로 정돈하고 출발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뭐예요? 그렇게 생각을 조절하고 언어를 걸러서 듣습니다. 마음에 품었던 것들이 재해석되고 그곳에 계시는 주님이 보이게 되고 주님이 보이지 않으면 돌이켜 회개하게 되는 의미로서의 의인. 존재적으로 내가 어떤 존재인지 밝혀지기를 축복합니다. 의인은 정의와 공의를 따라 삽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정의는 야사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의인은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하시는 사람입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주님과 눈이 마주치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야사르입니다. 정의입니다. 주님이 어디 계시나, 주님이 어디로 가시나, 주님께서 내 아내, 내 자녀에 대한 생각은 무엇인가 초점이 거기에 맞춰집니다. 의인이 아니라면 자식을 볼 때 허구한 날 왜 이래 하면서 나로부터 출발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하나님의 눈으로 봐야 할 텐데 의인은 최소한 그런 경향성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안목이 갈수록 깊어져 갑니다.
오늘 말씀 이십일 절에서 악인은 죄에서 돌이켜 떠난 뒤 정의와 공의를 행해야 산다고 하십니다. 악인이 정의와 공의를 행할 수 있는 길은 십자가에서 죽는 것 딱 하나뿐입니다. 그것이 유일한 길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연합하는 것뿐입니다. 이어지는 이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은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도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기본적인 마음입니다. 악인도 지옥에 가지 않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회개를 계속해서 촉구합니다. 에스겔은 바벨론으로 두 번째로 포로로 잡혀갔을 때 활동하던 선지자입니다. 포로로 잡혀간 그 세대는 짜증이 나고 억울하다고 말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속담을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다고 아들이 시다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말씀하십니다. 억울하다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더 강력하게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더 억울하겠지요. 부모의 잘못으로 포로로 잡혀갔는데 우리가 왜 회개해야 하느냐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 예화로 말씀하십니다. 아들이 망나니의 엉망진창이고 그 아버지는 거룩하고 온전합니다. 그때 그 아버지 때문에 아들을 용서하는 법이 없습니다. 또 그 아들에게도 아들이 또 생겼는데 거룩하고 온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 그렇다고 해서 그 아비가 엉망이라고 아들을 벌하는 법은 없다고 하십니다. 결국 하나님과 나의 관계, 곧 너와 나는 일대일 관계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삼 절에서 이 속담을 다시는 쓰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모든 영혼이 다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하십니다. 관계라는 것입니다. 조상들의 죄가 너무 극심하여 내가 지금 벌을 받고 있다는 억울한 마음이 든다면 존재적으로 우리가 악인인 다른 속성도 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기쁨과 재미를 구분할 수 있습니까? 영적인 활동을 하면 기쁩니다. 기도 가운데 깊이 들어가면 하늘과 나 사이에 아무것도 끼어있지 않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역사, 기쁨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충분히 알고 있지만 그 속으로 들어가기까지는 싫어합니다. 강권하셔서 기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마음, 뜨거운 마음을 주실 때도 있지만 그것도 기쁨과는 다릅니다. 기쁘기 때문에 기도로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재미는 노력하지 않아도 쑥 들어갑니다. 미디어, 쇼핑, 게임, 성적인 것들. 노력하지 않아도 우리는 그냥 달려갑니다. 존재 자체가 죄인이라서 그렇습니다. 죄와는 친화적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아십니다. 이놈아, 핑계대지 마. 원망하지 마. 하늘의 뜻이 깃들고 일깨워져야 해. 돌이켜야 해. 그때 하늘의 영광이 일깨워지기 때문에 그래. 들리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을 보면 베드로가 어디든 따라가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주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날 배반할 거라고 하는데 베드로는 그게 무슨 말씀이냐고 반문합니다. 베드로가 배반하지 않겠다고 말한 마음은 진실이었습니다. 그럼 베드로가 배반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십사 절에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감정에 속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의지에 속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누구든지입니다. 목사의 직분이 선명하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아버지의 죄가 아니고 아들의 죄가 아니고 누구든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죽노라 했던 것입니다. 자신 또한 재미를 추구하고 쾌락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안 것입니다. 악인에게는 오로지 십자가로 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나는 죽고 주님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하나님이 보이나요? 하나님이 만져지나요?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만지지도 못하는 하나님이 보이고 들리고 만져지는 것은 기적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압니까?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례가 너무 감사합니다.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만져지지 않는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 말씀이 심령에 꽂혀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니까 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군요 하는 것을 말씀으로 깨닫습니다. 그러니 따라가는 것입니다. 따라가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그런데 힘들어요. 하나님, 재미있는 거 하고 싶어요. 하나님, 어쩌면 그렇게 다른 생각이 들어오죠? 성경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아무것도 끼어있지 않아야 한다는 말씀 하시니까 즉각 돌이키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것이 다 순종입니다. 이것 하라고 했을 때 한 것만 순종이 아니고 이것 하라고 했을 때 그것을 하지 못했을 때에도 돌이키는 순종도 있습니다. 그것이 율례를 행하는 것입니다. 율례를 주신 제일 목표는 그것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율법이 가리키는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하시면 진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보이는 것입니다. 악인은 십자가에서 연합할 때만 그것이 보입니다. 돌이켜 회개함으로 되어집니다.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여호수아는 무섭지 않았을까요? 두려워하는 마음이 읽힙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았습니다. 마음에 다른 것이 들어와 근심으로 다가올 때 여호수아는 돌이켰을 것입니다. 그는 다른 것이 마음에 있었다는 것을 알았고 그것이 마음에 달라붙는 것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이 순서가 여러분에게 역으로 있어야 합니다. 이 근심, 이 일이 내 마음에 들어와 있구나. 이것은 하나님 좋아하시는 것이 아니구나. 내 마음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하는 것이구나. 그것이 야사르, 공의이구나. 내 마음이 하나님으로 만족한다는 것이 확인되어야 하는 것이구나. 그것이 안 된 것을 회개하는 것이구나. 십자가에서 연합하는 것이구나. 그때 하나님의 마음이 쌓여서 하나님의 마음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것이구나. 이 삶이 여러분에게 실제로 이루어지는 은혜가 한 주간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결론입니다. 존재적인 악인이 의인의 삶을 산다는 것은 아버지의 죄가 아니고 누구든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악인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할 수 있는 길은 십자가에서 죽는 길뿐이었습니다. 내 마음에 다른 것이 들어올 때 알아차리고 야사르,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오직 예수입니다. 감사합니다.